드디어 진짜 너를 만나다. 보이지 않아 보이는 곳, 온도.
구독 날아든다. 아, 온갖 좋아요가 날아든다. 아. 도와줍쇼.
네, 안녕하세요. 십일월 이십일 온라인 독서 모임 온도 자유도서 모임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오늘도 역시 참여해주신 정민님 너무 감사드리고요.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네, 역시 독서 매니아 정민님.
<laughs> <laughs>
독서 매니아! 네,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네, 일주일 동안 잘 지내셨나요?
아, 네, 잘 지냈습니다.
네, 저희 자기소개 할까요? <laughs>
자기소개요?
네.
음,
음, 안 하셔도 되겠죠? <laughs> 네, 좋습니다.
네. <laughs>
그러면 저희 바로 책 소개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도 역시 오붓하게 그리고 또 즐겁게 재미있게 한번 해볼게요. 네, 오늘 책은 누구부터 하시겠습니까? 정민님?
제가 먼저 할까요?
그러시겠습니까?
그럼 제가 먼저 해보겠습니다.
네, 정민님이 오늘 가져오신 책은 네이비씰 승리의 기술이라는 책입니다.
<coughs>
어떤 책인가요?
예. 어, 이 책은 일단 네이비실이라는 걸 먼저 소개를 해드려야 될 것 같아요.
네.
네이비실은 미국의 해군 특수부대라고 해요.
네네.
그래서 뭐 미국에서 일어났던 그런 많은 전쟁들, 뭐 베트남전이나 걸프전 같은 그런 전쟁에서 활약을 했었고, 또 이라크 파병이랑 예전에 그 오사마 빈라덴
음, 네.
했던 그런 부분에도 관여를 했던 그런 부대라고 합니다.
음,
어, 네이비실이 훈련 과정이 엄청 고강도 훈련으로 유명하다고 하는데, 그 과정을 다 거치고 나서 네이비실 대원이 되고 나면은 팀별로 나눠져서 이제 임무를 수행을 하게 된대요.
네. 네.
네. 네, 이제 전투에서 네이비실이 승리할 수 있었던 그런 비결, 그리고 그 성공할 수 있었던 비결이 전투뿐만 아니라 인생이나 또 뭐 단체, 뭐 회사나 조직 같은 데서도 적용될 수 있다고 생각을 해서
네.
작가가 이제 그 핵심 요소에 대해서 책에서 소개를 하고 있어요.
네.
어, 그 핵심은 어, 다른 건 아니고 그냥 마음가짐이랑 전- 정신력 같은 걸로 말을 하고 있는데, 네, 크게 나눠서 얘기하는 거는 첫 번째는 리더십에 대한 거,
음, 음,
두 번째는 그 세부적인 그냥 전략들, <coughs> 그리고 또 마지막으로는 또 계속 승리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갖춰야 하거나 가지고 있어야 되는 마음가짐들에 대해서 설명을 해주고 있고, 어, 구체적으로는 그냥 리더십에 관한 얘기가 제일 많이 나오는 것 같아요.
음,
어, 어, 여기서 말하는 리더십은 리더가 뭔가 그런 극한의 오너십을 보여줬을 때 그 팀이 크게 성장을 하고 성과가 되게 좋았었대요.
네. 네.
여기서 한 가지 예를 들어줬던 거는, 어, 이제 그 부대에서,
네.
<coughs> 죄송해요. <laughs>
아닙니다. 감기가 아직 안 나으셨나 봐요.
네, 그 기침을 참을 수가 없네요.
아, 네.
음. <laughs> 그래서 그 부대에서 이제 팀별로 나눠가지고 뭔가를 수행을 하는 그런 임무가 주어졌었나 봐요.
네.
훈련할 때. 근데 그 중에 이제 일 조에서 육 조까지 있는데 어떤 조는 맨날 계속 일 등을 하고 어떤 조는 계속 꼴찌를 했대요.
네.
근데 그 꼴찌를 하는 그 조의 그 조장? 그 대장?
네.
그 분이 늘, 어, 좀 불평불만이 많은 사람이었다는 거예요.
음, 네.
그리고 막 남 탓을 엄청 많이 하고, 그리고 내가 못하는 게 아니라 내가 이렇게 못하는 팀의 조장이 된 것을 되게 불행하게 여겼다는 약간 그런 좀 부정적인 마인드를 가지고 있는 사람이었는데, 이제 거기서 이제 조장을 바꿨대요.
음,
맨날 일 등만 하는 조랑 맨날 꼴등만 하는 조랑 조장을 바꿨대요.
네.
그런데 어, 이제 맨날 꼴등만 하던 조가 조장이 바뀌고 나니까 계속 또 일 등만 하게 됐다는 거예요.
음,
그만큼 나쁜 팀은 하나도 없고 나쁜 리더만 있을 뿐이다라고 설명을 해줘요.
음,
그래서 <clears throat> 리더는 남 탓을 하지 말고 뭔가 그 문제점을 나한테서 먼저 찾아보고 또 겸손하고 자존심 같은 거를 통제해야 되면서 또 이해가 안 되는 점이 있으면은 그 아래 사람들이랑 또 윗사람들이랑도 잘 소통을 해야 된다.
음,
어, 이런 부분에 대해서 리더십에 관련된 이야기를 해주고 있고요.
네.
그리고 아까 두 번째 말씀드렸었던 그 세부 전략에 관련된 거는 어, 그거는 그냥 나만, 우리 팀만 잘 되면 되고 나만 잘 되면 된다는 생각은 버려야 된대요.
음,
또, 또 뭔가를 할 때 너무 복잡하게 생각하면은 그건 그냥 잘 모르는 거다. 그냥 단순하게 생각해야 된다.
음,
이렇게 해주고 있고요.
네.
또 마지막으로 그냥 계속 승리하기 위해서는 계획을 잘 해야 되고,
네, 어떤가요?
계획.
아, 계획. 네.
<laughs> 네. 계획을 잘 해야 되고, 또 뭔가 결단을 내릴 때 백 퍼센트 옳은 해결책은 없지만 결단을 내릴 땐 단호하게 결단을 내려야 된다.
음,
뭐 이런 부분에 대해서 얘기를 해주고 있어요. 네. 그냥 책 전반적으로 아까 처음에 말씀드렸다시피 리더십에 대한 얘기를 가장 많이 해주는 것 같고요.
네.
뭐 그냥 여느 자기 개발서처럼 어떻게 보면은 좀 많이 들어봤던 그런 내용들을 풀어놓은 것 같기도 한데, 그냥 이런 책을 읽으면서 다시 한번 되새기면서 생각해보게 되는 계기가 돼서 좋았던 것 같고, 또 특별한 점은 여기, 어, 군, 전투 싸우면서 전쟁 상황에서 일어났던 일들을 사례로 들어가지고 설명을 해주니까 부분도 좀 재밌었던 부분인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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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이 책을 읽게 된 계기가 궁금하신, 한데요. 원래 정민님께서는 자기계발서 잘 안 읽지 않으시나요?
아, 네. 맞아요.
<laughs> 네. 그래서 궁금합니다. 어떤 계기로 읽게 되셨는지.
저 계기는, 어, 서점에 갔다가
네.
베스트셀러 <laughs>
아하. <laughs>
소설을 그냥 이렇게 앞쪽에서 보는데, 어, 여기 눈에 좀 들어오더라고요.
네. 음, 네.
앞부분 조금 읽어보고 괜찮은 것 같아가지고 구매를 해서 읽게 됐는데 뭐 잘 읽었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아, 제일 와닿았던 구간이 있을까요? 좀 생각을 많이 해보게 됐다.
제일,
이런 구간.
어, 제일 와닿았던 부분은 어, 자존심을 통제해야 된다는 거랑
네. 자존심이요? 어, 네, 또.
그냥 겸손해야 된다, 뭐 약간 그런 얘기고, 그거랑 남 탓을 하지 않아야 한다, 뭐 이런.
남 탓을 하지 않아야 된다.
그래서 이런 부분이 제일 많이 와닿았던 부분이었던 것 같아요.
어, 평소에 남 탓을 많이 하시나요? <laughs> 아닌가요?
<laughs> 어, 그냥 그때그때 다른 것 같습니다.
아, 네, 좋습니다. 연합 자기계발서처럼 비슷하다고 해주셨는데, 저는 들으면서 약간 나쁜 팀은 없고 라- 나쁜 리더가 리더만 있을 뿐이다 라는 이야기가 되게 와 닿았는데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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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어,
신선했는데요. 근데 그 리더라는 분도 결국에는 팀에, 팀에 속해 있었던 거잖아요.
네, 네네,
그러면 그 사람은 원래 그런 사람이 아니었는데 리더가 되면서 바뀐 것일까요?
네, 네.
아니면 그런 특성을 가지고 있지만 팀원이라는 특성 때문에 맡은 역할만 하면 되는 특성 때문에 그런 성격이 없었다가 리더라는 자리에 가니까 자기 성격이 나오는 걸까요?
음, 저는
네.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사실 제가 느끼기에는 팀원 중에서도 리더십을 보이는 팀원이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네. 음, 네. 팀원도 가- 다 같은 팀원이 아니다.
어, <laughs> 그러니까 팀, 만약에 이런 특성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라면 <coughs> 그 자리에 간다고 바뀌는 거는 아닌 것 같아요.
네. 음, 그러면 팀원일 때는 그 성격이 없어졌었던 걸- 걸까요?
네,
아니면, 어, 잘난 리더를 만나서,
네.
음, 그 성격이 없어졌던 걸까요? 네. 이거는 다음에 <laughs> 그냥 갑자기 궁금해져서 여쭤본 겁니다.
아, <laughs> 제가 질문을 잘 이해 못한 것 같아요.
네. 네. 그러니까 원래 그런 사람이라면 나, 책에서는 나쁜 팀원은 없다고 그런 거잖아요. 나쁜 팀은 없다.
네, 팀은 없다.
나쁜, 네. 나쁜 리더만 있을 뿐이다. 라고 말했다고 말씀해 주셨잖아요.
<coughs>
네. 그래서, 어, 나쁜 팀은 없다고 하면 나쁜 팀원도 없다라는 말과 동일한 거 아닐까라는 생각을 하게 됐고요.
어, 그 다음에 리더가 되기 전에 바로 리더가 되는 건 아니잖아요.
음,
네이비실이 계급이 있을 거 아니에요.
음, 네네.
그럼 팀원이었다가 리더로 갈 수도 있는 건데, 그러면 팀원일 때는 괜찮았다는 얘긴데 왜 리더가 됐을 때 그런 성격이 나오는 걸까라는 의문을 가지게 된 거죠.
아, 무슨 말씀이신지 알 것 같아요.
아, 네. 제가 어렵게 설명했나요?
<laughs> 아니요. 잘 못 알아들었어요.
네, 그래서, 그래서 그런 게 좀 궁금했습니다. 그러니까 그런 상황에 갇혀 있으면서 어느 정도 가이드라인이 딱 되어 있는 상태에서는 아무 문제도 없는 게 인간일까?
음,
라는 생각을 해보게 된 거죠. 리더는 모든 걸 결정해야 되는 사람인 거고, 그쵸?
음,
그래서 그런 생각을 좀 해보게 됐습니다.
음.
네. <laughs> 네, 책 소개는 너무 감사드리고요.
<laughs>
어, 혹시 이 책을 통해서 이야기 나누고 싶은 주제 있었을까요?
네. 저는 좀 식상할 수도 있지만 얘기해보고 싶었던 게 리더십은 타고나는 것인가에 대한 거를 얘기해보고 싶거든요.
네. 음, 아, 리더십은 타고나는 것인가?
네.
정민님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저는 예전에는 타고나는 거라고 생각을 했어요.
네.
네, 이제는 훈련에 의해서 리더가 될 수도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음, 네.
왜냐하면 리더가 되기까지는 오랜 시간 동안 그
네.
뭔가 일을 계속 해왔을 거고,
음,
그리고 그런 경험들을 쌓으면서 리더가 갖춰야 할 자질이라든지 아니면은 리더는 가 되었을 때 이렇게 해야 된다라는 건지, 거든지 뭐 그런 거를 학습해 나가는 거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네.
그래서 저는 물론 타고나는 것도 조금은 있겠죠.
네.
근데 타고나지 않았다고 해서 리더가 될 수 없는 거는 아닌 것 같아요.
음, 그럼 몇 대 몇으로 생각하시나요? 타고난 거 몇, 후천적 노력 몇?
아, 저는 타고난 것 이, 후천적 노력 팔?
아, 타고난 거 이, 후천적 노력 팔.
<laughs> 네.
아, 좋습니다. 저는 타고나는 거에 더 한 표를 주겠습니다.
아, 왜 그렇게 생각하시나요?
아, 정민님이 어, 후천적 노력이 더 중요하다고 했으니까 왠지 타고나는 게 더 중요하다고 하고 싶었거든요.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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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농담이고 그냥 생각이
네,
정민님이 말씀하신 이 대 팔? 그러니까 후천적 노력이 큰 부분을 차지하는 건 맞는데
네,
이가 없다면 아예 발현이 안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서요.
네. 어,
음, 그러니까 후천적 노력 팔은 이를 발현시키기 위한 그 필요한 노력들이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어, 만약 후천, 어, 선천적인 게 영 점 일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팔의 노력을 한다고 해도 리더십이 나올 것 같지는 않습니다.
음, 어,
어, 타고난다는 것은 아무래도 뭐 유전적인 요소도 있을 거고요. 어렸을 때, 유아기 때 저희가 판단을 하지 못할 때, 그때 부모님의 모습 그런 걸 보고 영향을 받은 것일 수도 있고요. 그래서 한 타고났다고 이야기하는 게 유전적인 요소만을 가진다면 좀 어려울 것 같고요.
음,
저는 한 유아기 정도까지를 이야기한다면 세 살 버릇 여든까지 간다 그러잖아요. 그래서 어, 선천적인 게 더 중요하지 않을까라는
네. 음,
생각을 좀 해봤습니다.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어, 어, 맞아요. 선천적인 게 중요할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 저 좀 들으면서 공감이 됐던 부분은 어, 후천적 노력을 발휘하기 위한 이라고 하셨잖아요.
네, 네네,
그게 조금 공감이 되기는 하는데, 어, 누구든지 어느 정도의 가능성은 다 가지고 있다고 생각을 해요.
네, 음, 네,
어, 학습을 하면서 물론 그거를 똑같은 학습을 다 받는다고 해서 받아들이는 게 다 다르지는 않잖아요.
네.
그것처럼 어, 학습에 의해서 충분히 더 훌륭한, 네, 타고난 사람보다 더, 더 앞서 나가는 사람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충분히 개발할 수 있다. 음, 아, 좋습니다. 또 정민님 말씀 들으니까 그럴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음,
어, 이런 생각이 또 들었어요. 네이비실, 그러니까 군대에서는 결국 어, 결과로서 순위가 정해지잖아요.
네.
그리고 필요한 지침서 같은 게 있을 거란 말이죠.
<coughs> 음,
네, 필요한 지침서가 있을 때는 저는 선천적인 노력이 더 중요하, 아, 선천적인 노력이 아니라 그 선천적으로 가지고 있는 게 더 중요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아까 선천적인 게 이가 있는 사람이랑 영 점 일이 있는 사람이 팔의 노력을 같이 했다고 했을 때 누군가는 십이 되고 누군가는 팔 점 일이 되겠지만 이게 분야가 다르고 순위를 매기지 않아도 되는 그런 사회라면 충분히 후천적 노력으로도 리더십은 만들 수 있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음, 어,
그러니까 아까 말씀하신 뭐 불평불만하고 그다음에 남 탓을 하고 이런 게 그 군대에서는 불필요할 수도 있지만 어떻게 보면 뭐 그 비평가나 <laughs> 그런 거 있죠.
<coughs>
약간 딴지 거는 사람들, 딴지 거는 것도 필요하잖아요.
네.
네, 그런 쪽에 가면 또, 아, 이, 이 사람은 리더십이 엄청나네. <laughs> 이렇게 될 수 있지도 않을까.
네. 어,
이런 엉뚱한 생각을 해봤습니다.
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굉장히 재미있는 생각인 것 같아요.
음,
어, 불평, 불만과 비평을
네.
저는 그거는 다르다고 생각하거든요.
음, 네.
<laughs>
좋습니다. 한번 저희도 싸워보죠.
<laughs>
음, 불평불만이랑 다르다.
네, 전 다르다고 생각을 해요.
음, 네. 좋습니다. <laughs> 다른 의견 존중합니다.
네.
네, 우선은 뭐 십이나 팔 점 일이나 그런 순위를 매기는 게 필요 없는 공간에서는 둘 다 리더십이 뛰어나다고 이야기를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음,
그 다음에 어느 정도 인정하는 것도 필요하지 않을까.
음,
뭔가 최고가 되기 위해서 나는 리더십의 최고야, 아, 최고가 될 거야 라고 너무 달려나가는 것도 안 좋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네.
음,
네, 그러니까 십이나 팔 점 일이나 또 각자의 매력을 가지고 각자의 리더십을 발휘한다면 동등하게 봐도 되지 않을까.
음,
음, 십, 네, 십과 팔 점 일이 그냥 절대적인 기준에서 나눈 거잖아요.
음,
음, 근데 이 팔 점 일이 다른 분야로 가면 더 훨씬 더 필요한 사람일 수도 있는 거잖아요.
음, 음.
그런 생각을 했고 스스로도, 어, 만족? 이런 걸 좀 해야 되지 않을까. 어, 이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어, 아,
아, 네, 리더십은 타고나는 것인가? 열띤 토론을 해봤는데요. <laughs> 좋은 질문 감사합니다.
<laughs> 네.
혹시 또 나누고 싶은 질문 있을까요?
아니요, 저는 없습니다.
아, 네, 없습니까?
네.
그러면 마지막으로 한 줄 평 부탁드려도 될까요? 뭐, 어떤 분이 읽으시면 좋겠다.
아, 어, 저는,
네.
어, 저는 그냥 이거 일반적인 그냥 회사, <laughs>
제가 무리한 부탁을 했나요?
아니요.
약간 화가 나신 것 같아가지고.
어, 아니요, 아니에요.
아, 네네네, 아닌가요?
네, 제가 그랬나요?
네.
아닙니다. 저는 그냥 일반적으로 저처럼 그냥 회사 생활을 하시는 분들한테 추천을 해드리고 싶고요.
네. 음, 네.
회사 생활을 하다 보면은 막 부딪히게 될 때가 있단 말이에요.
네.
윗사람들이나 아랫사람들이랑.
네.
그런 거를 겪고 계신 분들한테 한번 읽어보라고 추천해드리고 싶습니다.
네, 좋습니다. 네이비씰 승리의 기술. 책 소개 너무 감사드리고요.
<laughs>
성민님, 감사합니다.
네.